안녕하세요. 신차를 가장 합리적으로 구매하는 방법과 각종 프로모션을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세일즈맨 이인호 대리입니다. 수입차 시장의 프로모션은 굉장히 유동적입니다. 각 분기별 그리고 월초와 월말 언제 구매를 해야 가장 많은 이득을 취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계실 여러분들을 위해 저는 지금 삼월 bmw 일 분기 마감을 하는 이 시점이 구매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일반 고객들은 전국에 있는 수많은 수입차 브랜드들의 전시장에 하나하나 연락을 취하며 조건을 비교해보기는 사실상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세일즈맨에서는 이런 부분을 잘 알고 있고 전국 모든 전시장과 협업이 되어 있어서 소비자분들을 대신하여 전국 모든 전시장의 조건을 비교 후 가장 합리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합리적인 구매를 위한 bmw 삼월 프로모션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엠더블유의 가장 컴팩트한 세단이죠. 일 시리즈와 이 시리즈입니다. 이 등급의 차량들은 항시 꾸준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액티브 투어러는 작년 말부터 엄청난 프로모션을 통해 입소문이 많이 나서 지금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입항 물량이 예전에 비해 많이 줄어들어 공급이 원활하지 않지만 소량씩 확보했으니 빠르게 선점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달 조건은 매우 좋은 편입니다. 다음 비엠더블유의 입문용 세단 삼 시리즈입니다. 이번 삼월 입항 물량이 저번 달 대비 조금 늘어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분기 마감이라는 특수한 조건에 맞게 물량 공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프로모션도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입문용으로 가장 많이 찾고 있는 삼이공 디 M 스포츠 프로모션 팔백오십만 원, 저렴한 월비용으로 누구보다 합리적으로 차량 이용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다음 사 시리즈입니다. 비엠더블유에서 야심차게 준비해 올해 첫 판매를 선보였지만 굉장히 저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출시를 시작한 이월에는 프로모션이 없었지만 삼월에 접어들면서 프로모션 오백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신형 사 시리즈를 빨리 구매해서 타고 싶다 하시면 지금 구매하시는 것도 좋지만 제 생각으론 조금 더 기다려보면 조건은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 물량은 현재 살짝 여유 있는 편이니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원하시는 옵션과 색상 배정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비엠더블유의 best-selling car 오 시리즈입니다. 오 시리즈는 페이스리프트 후 오씨 버전 출시를 바로 이어가며 굉장한 재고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작년 십일월에 대기 계약을 하셨지만 아직도 못 받으신 분 분명히 계시죠? 실제 제 고객님도 저번 달까지 배정을 못 받아서 저에게 문의 주신 후 일주일 만에 차량 확보해서 출고까지 해드렸습니다. 오 시리즈는 프로모션의 편차가 가장 심한 모델 중 하나인데요. 그 이유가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비엠더블유에서 월초 프로모션을 제공 후 분위기를 봐서 더 늘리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더 줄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재고가 없어 구매하기 힘들지만 세일즈맨에서 프로모션이 좋은 딜러사 쪽으로 소량 확보했으니 빠르게 문의 주셔서 선점하셔야 합니다.
다음 육 시리즈입니다. 육 시리즈 혹은 육 지티라고 불리는 세단이며 현재 육 시리즈에서는 육삼공디의 모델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러다 점점 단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입항이 거의 없다 보니 대기 순번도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육이공디는 프로모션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으니 기다림에 지친 분들은 육이공디로 선택지를 돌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 같습니다. 현재 프로모션 구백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가솔린 모델은 프로모션이 적지만 빠르게 출고가 가능한 물량 확보했으니 오래 기다려도 배정 못 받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바로 배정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대형 세단이죠. 칠 시리즈입니다. 항상 높은 프로모션으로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모션도 재고가 있어야 적용이 가능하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전시장에 방문해서 직접 알아보면 칠 시리즈도 재고는 없고 대기 계약만 유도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계약을 하시면 딜러는 연락도 없고 나중에 배정이 되면 조건은 안 좋아집니다. 전시장에서 가장 많이 하는 전형적인 영업 방식이죠. 세일즈맨은 전국 모든 전시장의 재고를 전부 확인하고 있어서 색상과 등급 알려주시면 빠른 출고는 물론 높은 프로모션으로 진행 가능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 비엠더블유의 세단 라인업 중 가장 높은 포지션에 위치한 팔 시리즈입니다. 팔 시리즈는 사실 비인기 차종에 해당하며 입항 물량도 적고 수요도 정말 적은 모델입니다. 프로모션의 변동이 가장 심한 모델이라 높은 프로모션을 보여줄 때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빠르게 문의 남겨주세요. 그 다음 제트포입니다. 비엠더블유에서 몇 안되는 컨버터블 모델이며 사 시리즈와 제트포가 유일합니다. 이 인승의 로드스터 차량이며 사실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제트포 역시도 프로모션이 없는 모델이었지만 삼월 분기 마감을 위해 조금 늘려준 모습을 볼 수 있으며 등급별로 정말 소량씩 확보했으니 빠르게 문의 주셔서 선점하셔야 합니다. 이제 세단에 이어서 에스유브이인 X 시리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엑스원, 엑스투입니다. 계속 꾸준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디젤의 재고가 정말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나마 있던 재고들도 정말 빠른 속도로 소진되고 있으니 프로모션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우선 물량 확보에 포커스를 맞춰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X 시리즈 중 가장 인기가 많고 핫한 차량이죠. 엑스쓰리와 엑스포입니다. 이 차량들은 지금 대기 계약 들어가시면 최대 백 번이 넘어가는 초인기 차량입니다. bmw 에스유브이 라인 중 가장 대기자가 많은 이유는 가격 대비 좋은 옵션 구성과 디자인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이 두 차량들은 매달 나오는 프로모션 자체가 의미가 없을 만큼 배정이 힘든 차량이고 취소 물량들이 간혹 나오고 있어서 프로모션보다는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 주시고, 빠른 출고보다는 프로모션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문의 주시면 가장 높은 프로모션 제공해주는 쪽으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엑스파이브입니다. 삼월 오일 bmw 삼월 정규 배정이 시작됐습니다.
그 이후 배정이 되지 못한 재고들은 정말 많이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사십디는 입항 자체가 거의 없어서 재고도 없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삼십디나 사십아이, 엠 오십아이까지 원하시는 색상 문의 주시면 빠르게 배정해드리고 높은 프로모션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쿠페형 에스유브이죠. 엑스 식스입니다. 엑스 식스는 엑스 파이브에 비해 삼월 입항분이 정말 적습니다. 하지만 정규 배정날 세일즈맨에서 확보한 물량이 소량 있으니 좋은 프로모션과 함께 배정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엑스 세븐입니다. 엑스 세븐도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와 마찬가지로 사십디 모델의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차들은 BMW 코리아에서도 수요가 많다는 걸 알아 물량을 쉽게 풀어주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엠오유, 재구매, trade-in 조건을 충족한 사람들에게 우선 배정을 해주려고 하고 있지만 이런 조건을 붙인다는 건 소비자들에게는 합리적이지 못한 시스템이며 저 역시도 이런 부분은 정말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의 입장에서 지속적으로 컴플레인을 걸고 있는 중입니다. 종종 취소 물량이 세일즈맨을 통해 나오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bmw 삼월 프로모션에 대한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분기 마감을 하는 중이니 프로모션이 나쁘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프로모션이 적어진 모델들은 그만큼 물량을 많이 풀어줬기 때문에 전체적인 상황을 생각해본다면 일월, 이월 대비 조건은 상향됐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조금 더 지켜봐도 좋을 것 같은 모델도 있기 때문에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문의 주시면 합리적인 진행을 위한 발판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뒤이어 나올 수입차 시장의 정보들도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